듀오 모드 한 판하고 스쿼드하고 마무리할까 우리? 그렇게 하자. 이번 판은 듀오로 진행을 하고 듀오 한 판하고 막판 스쿼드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이번에 사녹 듀오 들어오실 분은 들어오시고요. 자, 인원수 100명 꽉 찼으니까 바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Let's go. 오, 이번에 맵 다 다운받아놨어. 똑똑한데. 당이!
형 치킨 먹으면 내가 2,000원 줌.
치킨 먹으면 2,000원이라고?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2,000원 오케이. 자, 일단 해보자. 여기에 많이 안 떨어졌을 거야. 그리고 파밍을 지금 빨리 해야 돼. 오케이, 나 M16 먹었다. 빨리 farming. AK 있다. AK 드시고. 아, 여기 총 많네. 우리 딴, 온다. 슬슬 애들 오나보다. 바슈님 따라오셈. 바슈님, 이제 슬슬 우리의 파밍은 끝나야 돼. 여기까지 하고 이동해야 돼. 우리 이동합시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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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4배율 먹고 바닥에 있는 거 빨리 아이템 싹 다 파밍하고. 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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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도망가야 돼. 빨리 타. 이곳을 벗어나자. 이곳을 벗어나. 이곳을 벗어나. 분명히 엄청 많이 온다고 이거. 우리 어디로 갈 거냐면은 여기 갈 거야. 모그나이 가자. 모그나이. 오케이, 내립시다. 이쪽으로 들어가자. 이제 이게 첫 번째 보급이 이 근처로 떨어져가지고 아마 요 근처일 확률이 되게 높아. 다음 자기장이. 근데 밍모 이용권 언제 써요? 밍모 이용권? 여러분들 크리에이터들이 대부분 시간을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같이 나도 컨텐츠를 찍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그게 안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서로 좀 시간을 합의를 하고 협의를 하고, 합의가 아니라 무슨 손해배상 청구인가요? <laughs> 합의. 네, 손해. 아, 손해낸다. 협의, 협의, 협의. 어, 뭐야? 안돼, 슈크림님! 슈크림님! 오케이, 양파림. 슈프림님 잠깐 있어요 거기. 어, 뭐야 이거? 뭐야, 슈프림님 아니었어? 뭐야 이거? 아, 나 귀여우길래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아, 나 귀여우길래 우리 팀인 줄 알았지. 아니 왜 귀여워 거기를? 나 우리 편인 줄 알았어. 아, 나 우리 편인 줄 알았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 목소리가 들린다면은 뭐 할 게 없네. 어디로 갈까? <laughs> 아, 뭔 소리야 이거는. 저격당하자거든. 그러니까 나 따라와. 최대한 멀리 간 다음에 파밍을 많이 하고 나서 이동을 해야 돼 얘들아. 알았지? 그러니까 파밍을 최대한 빨리 해. 최대한 빨리 파밍해라잉. 그리고 내 방송 소리 줄여라. 내 방송 소리 안 줄이면 마이크 끈다잉. 아시겠죠? 여기서 파밍 싹 다 하고 빠르게 이동하자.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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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득. 오케이, nice. Farming, farming, farming. 다른 거 하지 말고 파밍부터 해. 파밍하고 이동한다 바로.
비누님 어디 계세요?
내
어디요?
카구팔 드릴게요.
토미건이라니.
아, 카구팔? 아, 본인이 쓰시지 왜?
네. 아, 저 카구팔 잘 못 써요.
아, 오케이, 오케이.
사별 드릴게요.
오케이, 좋아 좋아. 이번 팀 아주 맘에 들어. 아주 맘에 들어. 이번 팀 1등 각이다 얘들아. 나만 믿어라 라고 얘기하면서 꼴찌 해버리면은 예. 어, 적발견!
맞아요.
15방향 건물 안에 저거 잡아야 돼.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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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이쪽으로 튀어갔거든? 요 안에 있어. 아, 안에 있다. 잡아, 잡아, 잡아. 뭐야, 뭐야, 뭐야. 한두 명이 아니야. 두 명, 두 명. 또 있다. 자, 두 명, 두 명 기절. 한 명 더 있다. 건물 안에 한 명 있어요. 어, 뭐야, 건물 안에 있는 거 잡았냐? 아, 잡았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일단은 파밍합시다.
두 명 더 있을 텐데요.
그래, 두 명 어딘가에 더 있어. 근데 여기로 안 온 것 같아. 어, 왔다.
What?
이제 뭐야? 1번으로 모여. 1번으로 모이세요. 파밍은 끝내. 이제 더 이상 안 돼. 이동해야 돼. 주변에 차 있는지 확인해보고 차 가지고 이동합시다. 이제 여긴 너무 노출됐어. 오케이, 발견. 적 발견. S방향. 야, 건물 안으로 들어와.
비누님 여기요.
S방향에 저 있다.
아, 나무디야.
비누님 이거 저거 앞에 가보면 에미사 있어요.
뭐. 아, 오케이, 오케이. 발견, 발견, 발견. 에미사 발견. 오케이, thank you.
어디 나무라고요?
나무 옆에 차 한 대 있거든. 그 근처에 있어 애들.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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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님 나 좀 살려주셈. <laughs> 야, 보고 있어. 그냥 거기 그거 째고 있어. 와, 바로 뚝배기 날아가네.
존버요, 존버.
존버합시다. 안되겠다. 여기서 존버하다가 쟤네 잡고 이동합시다. 아, 뚝배기 thank you. 아, 6배 나 있어. 6배 있어. 6배 있으니까 애드 thank you. 이 팀 사랑이 넘치네 그냥. 오케이, 헤드샷.
5층 이상해.
헤드 한 명 기절. 야, 쟤 혼자 온 거 같은데? 한 명 기절해서 빨리 뛰어들어가야 돼. 얘들아, 한 명 기절하잖아. 그럼 바로 들어가는 거야. 왜냐면은 쟤네들을 지금 피 채우려고 막 그러고 있단 말이야.
하나.
바로 들어가줘야 돼. 나이스. 좋아. 걔 아이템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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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뭐 있어? 아이템 뭐 있어? 훌륭해. 빠지자 이제. 자, 타 타 타 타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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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연료 나올게요, 연료 나올게요, 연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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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연료? 연료 더. 자, 4번님, 4번님? 구글님? 구글님 왜 혼자 여기서 뛰고 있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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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4명이 합심해야지 우리가 1등 할 수 있다. 우리의 목표는 1등. 루인 쪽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 루인? 루인으로 가보자. 루인으로 안 오겠지 애들?
사람 많을 것 같은데요?
사람 많을 것 같아 거기? 어차피 루인으로 가야 되네 우리. 루인이 또 자기장 안전구역이야. 루인 쪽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루인에서 그냥 건태 살짝 훑어보고 적이 있다 싶으면 딴 데로 가고 없다 하면 들어가자.
저격러들 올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안 와 안 와 안 와. 괜찮아. 저격러가 오기 전에 파밍하고 우리 빠지면 돼. 오케이? 그런 의미에서 나는 차에서 대기할게.
아, 난 몰라.
너희들 빨리 갔다 와.
아, 난
너희들이 파밍을 많이 해와. 잠깐만, 구상 하나만 챙길게. 나 구상이 너무 없어갖고. 야, 저 구상 하나만 줘라. 4번아, 나 구상 하나만 줘. 아, 하나만 달라고. 하나만 줘. 하나만 줘. 혼자 다 먹지 말고. 오케이, thank you. 됐어 됐어 됐어. 나는 파밍 끝. 야, 여기 아무도 없는데? 야, 그냥 우리 여기 있자.
몰라.
여기 있으면은 우리 만사 오케이다. 여기를 우리의 아지트로 삼자. 그런 의미에서 나는 2층에 있을게. 2층에서 오는 애들 발견해야 돼. 자, 여기 애드 하나 밖에 여기 떨궈놨으니까 여기서 먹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옆에서 멘트를 얘기해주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라고 해. 지금 그런 것 같은데? 혹시 아바타니?
아닌데.
아, 아니야? 누가 조종하는 줄 알았어. 야, 여기 구상이 진짜 널렸다. 장난 아니다. 총소리. 싸우지 말고 버텨. 버티는 자가 이기는 거야. 죽지 마세요 여러분. 죽지 마세요. 죽는 게 제일 나쁜 짓입니다.
뒤에 총소리 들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발소리 뭐야? 뒤에 뭐 사람! 사람 사람 사람! 야, 우리 팀 아니잖아. 우리 팀 아니잖아 얘. 얘 우리 팀 아니잖아. 뭐야 얘 이거. 이거 뭐야? 얘 뭐 어떻게 들어왔어 이거? 야, 우리 팀으로 가장하고 들어오는 애들이 있다. 조심해라. 스파이가 있어. 이 중에 스파이 있어. 이 중에 엑스맨이 있다. 조심해라. 머리 위에 아이디를 잘 봐. 그러니까 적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
네.
적 발견. 한 발. 몸샷. 몸샷. 150쪽에. 오케이. Die. 바로 다이. 좋아, 저희 국봉가락 들리고 있고요. 75방향. 국봉가락 조심해라잉. 나이스 샷. 좋아. 야, 이거 잘한다, 우리 팀. 야, 우리 팀 좋은데? 너네 대회 나가지 않을래? 근데 꼴찌할 거야. 나 때문에. 자, 조심, 조심. 자, 좌우, 좌우, 사주경계, 사주경계. 위험하다 싶으면 건물 안으로 바로 들어오고. 자기장 한 번 더 좋고요.
있나요?
적 발견. 120, 종 뒤에. 내려왔다. 내려왔다. 와, 뛴다, 뛴다, 뛴다. 나이스. 쯔쯔쯔쯔 다이. 야, 막판은 깔끔하게 1등 해야 되는 거 아니겠니 얘들아? 막판 깔끔하게 1등 하자. 오랜만에 스쿼드네. 그러고 보니까 아주 오랜만이야. 아, 발견. SE 쪽에 돌 뒤에 머리 보인다. 오케이, 헤드샷. 기절. 바로 눕혀. 바로 눕혀야 돼. 바로 눕혀야 돼.
저건 곧 죽을. 야야, 저거 가야 돼. 잡으러 갈까? 아, 아닌가? 그냥 냅둘까? 어떡하지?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아, 가야 된다, 이씨. 가야 돼, 가야 돼. 이동하자, 이동하자, 이동해야 돼. 자, 차로 이동하자. 3번님 쫓아가셈 다들.
와, 돈, 땡.
그리고 뒤쪽에서 저 쏘는 애는 무시하고 가자. 쟤 뭐 어떻게 죽겠지 뭐. 알아서 죽을 거야. 알아서 객살 팔자야.
이거 물에서는 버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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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타, 빨리 타.
우와!
아, 어차피 팀 킬 안 당해. 팀 킬 안 당해. 모바일 배그는 팀 킬 안 돼요. 죽었다 쟤 결국에는. 잠깐만, 위치상 여기가 너무 안 좋은데. 이 건물 먹자. 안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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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기 뭐야, 바로 앞에 한 명, 바로 앞에 한 명. 저기 뭐야, 난간에 한 명.
저, 예, 오른쪽 집.
오케이, 한 명 다 기절. 왼쪽에도 한 명 있어. 건물 안에. 오케이, 나이스. 잘하는데? 야, 우리 편 쩐다. 여기서 대기합시다 우리. 예전에 저 옛날에 처음 배그할 때랑 완전 다르네. 다들 잘한다. 오, 역시 수준이 장난 아니야.
여기 집 변태 있어요!
변태!
잡았다.
변태! 변태를 잡았구나! 잘했어. 변태에게 총알을 꽂아줬구만. 잘했어. 훌륭했다.
아, 깜짝아.
야, 이렇게 변태 조심해라 얘들아. 변태 조심이요. 자나깨나 변태 조심. 자기장이 부트캠프로 가면은 골 때려지는데, 그지? 제발 여기서 끝나기를.
존버가 많을 텐데, 부트캠프에.
그러니까 다들 변태만 잔뜩 있을 거 아니야. 내 생각에는 저 언덕 위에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저 돌 무더기 근처랑 아직 23명이나 남아있어가지고. 아, 발견.
빵킬이라니.
이거 잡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잡아볼까 한번? 맞았다. 몸샷. 기절 한 명.
오.
어이구.
처치! 처치 떴는데? 부트캠프네. 아, 들어가야 되네.
요즘 자기장 갈까요?
In circle 해야 되는데 얘들아 일로 따라와, 일로 따라와. 글로 가지 말고 위험하니까. 거기에 사람 있으니까 일로 와. 여기 아슬아슬하게 작은 다리가 하나 있어. 작은 다리 같은 거. 작은 다리로 갑시다. 큰 다리로 가면 바로 걸려서 죽으니까 작은 다리로 이동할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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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가 아니구나. 그냥 이렇게 붙어있는 거 살짝 올라가자. 아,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야, 돌 뒤에 숨자. 이거는 돌 뒤에 숨어서 각재자. 위에서 쏜다, 쏜다.
뒤에.
뒤에서도 쏘네.
뒤에 총소리, 뒤에 소음기 앞에 그,
뒤에 총소리 조심. 야, 뒤에 잡자. 뒤에 소음기. 소음기부터 잡아야 돼 이거. 자기장 안에 밖에 있지 걔. 조금씩 빠져 우리. 조금씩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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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근데 걔는 한 명 누가 마킹해야 된다. 보였다. 오케이, 발견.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뒤에 잡았어.
앞키는 할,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뒤에 잡았어. 다 들어와 이제. 어우, 우리 편 잘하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 버텨, 버티고 버텨. 우리 그냥 여기에서 대기해. 여기서 좀 뭐 합시다. 각자 자리 뭐냐 위치 잡고 안전한 쪽에서 뭐냐 자리 잡아요. 그리고 내가 저격으로 어떻게든 최대한 줄여볼게. 우리 움직일 필요가 없다. 자기장이 너무 좋다. 아이고 안돼. 99123님 어떻게든 살아있으세요. 내가 감, 나 감, 나 감, 나 가고 있어. 연막, 연막, 연막 뿌리고 가만히 있으세요. 대기해, 대기해, 대기. 우리 싸우지 말고 대기. 아이고 키보드 뽀사님, 뽀사님 안돼. 120쪽 능선 쪽에서도 지나간다. 보인다, 보인다. 아우, 잡았다. 누구 안 죽었지? 아무도 안 죽었지 우리 팀. 도핑 다 하세요 지금.
한 스쿼드만 닦으면 돼요.
도핑하세요. 오케이. 도핑 다 해 빨리. 지금 도핑하고. 발견, 발견. 한 발, 한 발, 한 발. 몸샷. 나이스 샷.
고래TV님 후원 1,000원 감사합니다.
뭐야, 얘 뭐 준 거 아니었어? 뭐야? 쟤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 오케이.
내가 끝낼게. 내가 끝낼게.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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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뭐야, 한 명 누구 살아남아 있는데? 야, 한 명이 있어! 좋아하냐? <laughs> 저기 있었네. 야, 이렇게 해서 마무리. 야, 스쿼드, 야, 재밌다 역시. 수고 많으셨어요. 우리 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줄까 서로? 구글님, 김태현님, 키보드 뽀사님. 아, 잘하셨어요. 잘해주셨네. 야, 이번 판은 좀 잘하네. 역시 비둘기들이 확실히 좀 예전에 비해서 막 나 팀 킬하고 비누님 이거 총으로 쏘면 팀 킬 돼요? 차로 치면 팀 킬 돼요? 막 이런 거 테스트하고 나한테 그랬는데 이제는 다들 잘하는구만. 우리 비둘기들도 이제 정말 게임을 잘하게 됐구나. 형이 눈물이 다 난다. 아유, 눈물이 다 나.